예, 이제 배울 거는 음, 다시 내적이네요. 예, 내적이고 아까 우리가 방금 배웠던 건 외적이었어요. 음, 이제 어떤 점에서 얼마만큼 R만큼 떨어져 있는 점에서 힘 F가 가해질 때 그로 인한 O의 회전 성분을 구하는 게 아까 외적이었고, 어, 말은 복잡하지만 다, 어, 얘기하는 건 되게 어, 간단한 거예요. 이 점을 기준으로 회전을 시키려는 그 뭔가의 힘은 아니고 회전을 시키려는 그 뭔가의 물리량을 크기를 구하는 거였고, 이제 내적에서는 여러분들이 음, 뭐 배웠을 수도 있고 안 배웠을 수도 있는데, 내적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어떤 방향 성분의 크기를 나타내주는 그런 거, 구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음, P하고 Q하고 있다 칩시다. 꼭 힘이 아니더라도 두 개의 벡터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P하고 Q를 구해주면은 우리가 이미 구하는 방법은 그때 알고 있죠. 여기 벡터 복습했을 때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스칼라가 나온다는 것까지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잘 그려놓고 보면은 두 개의 벡터가 있을 때 여기 코사인 세타 있잖아요. 세타니까 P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고 하면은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P 코사인 세타 무슨 뜻이에요? P라는 벡터가 있으면은 걔를 Q하고 뭐 Q에 대한 수직인 성분으로 여러분들이 분해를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됐을 때 여기는 뭐가 돼요? P, P 사인 세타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P라는 벡터를 Q라는 P라는 벡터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 때 Q라는 벡터로 Q라는 벡터를 들고 와서 거기에 대해서 Q의 평행인 부분, Q의 수직인 부분으로 두 개로 쪼갰어요. 그 다음에 그 Q의 수직인 부분을, 아니 Q의 평행인 부분을 성분의 크기가 P 코사인 세타가 나오는 거죠. 걔 곱하기 Q라는 벡터의 크기를 해주는 게 어, 여기 내적이 하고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떤 벡터가 있을 때 다른 기준 벡터를 들고 와서 그 벡터, 이 벡터의 기준 벡터의 방향의 성분 크기를 구해서 그 기준 벡터 크기랑 곱해주는 그게 내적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내적에서 만약에 Q가 크기가 일짜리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Q라는 벡터가 크기 일짜리 단위 벡터다라고 하면은 그냥 단순히 얘는 뭐가 돼요? 내적을 구했을 때 P 코사인 세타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P 코사인 세타는 얘를 Q라는 방향 성분의 크기만 구해주는 그거예요. Q라는 성분의, 아, Q라는 방향의 Q 벡터의 방향 성분의 크기를 구해주는 그런 게 내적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어, 어떤 임의의 벡터를 여러분들이 주어졌을 때 세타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 벡터나 여러분들이 하나 가지고 오잖아요. 그럼 그 벡터에 대해서 내적을 구해주면은 내적을 구해주면 요 방향 성분 크기가 나오는 거겠죠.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룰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어, 피엑스와이제트라고 썼네요. 피엑스, 큐, 엑스, 피와이. 계산은 이렇게 하죠. 내적은. 그렇게 했을 때 어, 이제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되는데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게 세타의 크기에 따라서요. 세타가 영 도 아니면 영 라디안이라고 하면은 코사인 값은 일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그냥 P 곱하기 Q가 돼요. 근데 얘가 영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서로 두 벡터가 P랑 Q가 같은 방향을 보고 있으면은 세타가 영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세타가 파이 아니면은 백팔십 도죠. 백팔십 도면 코사인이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반대 방향을 보고 있을 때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되어 있을 때는 내적값이 두 벡터의 크기의 곱에다가 음수를 달아준 그런 형태가 될 거고, 둘이 영 도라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다면은 그냥 두 벡터의 크기를 곱해준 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구십 도라고 하면 두 벡터가 아예 직각을 이루고 있다고 하면은 코사인 값이 영이 될 거기 때문에 내적값도 영이 되겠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주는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말이 우리가 projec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뭐 우리가 투영한다는 말도 쓰긴 쓰는데, 그게 뭐냐면은 어떤 벡터 여러분들한테 아, P라는 게 아, 여기는 람다라고 썼네.
O에서 L까지 가는 벡터를 람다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약속을 했을 때 어떤 P라는 벡터가 하나 추가로 주어졌어요. P라는 벡터가 주어지고 얘가 세타라고 하면은 이제 projection이라는 거는 P 벡터가 OL 방향, OL 벡터 방향 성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P 벡터를 여러분들이 분해를 했을 때 오엘이라는 방향 성분으로 나오는 크기가 얼마가 될까라는 게 projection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 P 벡터가 있고 제가 여기서 이 OL 벡터의 수직인 데에 서서 이렇게 보면은 이 P가 딱 여기에 투영된 크기가 보이겠죠. 그림자 크기가 있을 거잖아요. 해가 여기에 있다고 치면은 해가 있으면은 그림자가 딱 오엘이라는 면상에 놓이겠죠. 오엘이라는 선상에 그림자가 탁 놓이면은 그 그림자의 길이가 얼마가 되냐라는 게 projection이고 이렇게 됩니다. 계산해 보시면 알겠지만 projection은 아니면 내적은 내적은 서로 순서 바꿔도 똑같아요. 앞에서 그 외적 아니면 모멘트 구하는 건 순서 바꾸면은 부호가 거꾸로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럴 필요는 없어요. 둘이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람다가 유니트 벡터다, 단위 벡터. 그래서 람다 크기가 일이라고 하면은 람다 크기가 일이라고 하면 얘는 그냥 P가 벡터 P가 요 OL 방향 성분의 크기만 나와주는 거죠. 아까 우리 앞에서 Q가 일일 때 얘기했었으니까 Q 크기가 일일 때랑 똑같은 얘기인데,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주어지는 문제가 어, projection을 구하고 싶은데 오엘이라는 방향은 알겠는데 람다는 어떻게 구해요? 라는 게 있죠. 그래서 크기 일짜리 벡터를 만들고 싶으니까 람다는 주어진 오엘이라는 벡터를 OL 벡터의 크기로 나눠줍니다. 말이 잘 와닿지 않는다면은 얘가 영 콤마 영이고요. 얘가 L이 어, 얼마랄까요? 사 콤마 삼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얘는 오엘의 벡터 크기는 뭐예요? 영에서 사까지, 아, 그다음에 영에서 삼까지 가니까 오엘이라는 벡터 크기, 아, 오엘이라는 벡터는 그냥 사 콤마 삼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니까. 그 다음에 요거를 그럼 얘 크기는 절대값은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오엘은 그대로 사 콤마 삼을 오면은 얘가 람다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벡터니까 위에 줄을 그어줘야겠죠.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P라는 벡터, 뭐 어떤 벡터든 상관없겠죠. P라는 임의의 벡터를 여러분들이 뭐 칠 콤마 팔이다 그런 식으로 주면은 projection 어떻게 해주면 돼요? P에다가 칠 콤마 팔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하면은 오분의 이십팔, 오분의 이십사 이렇게 딱 하고 나오겠죠. 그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오분의 이십팔, 오분의 이십사가 얘를 어? 미안. 이거 뭐야? 내적이니까 둘이 더해줘야죠. 헛소리 할 뻔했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나요? 계산하면 맞겠죠? 네. 그래서 얘만큼 크기가 나오니까 오분의 오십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얘를 요만큼 갔을 때 여기 길이가 오분의 오십이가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실제로 projection을 구하는 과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복잡하진 않죠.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은 이제 책에서 시간이 네, 좀 남았으니까 책에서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mixed triple product라고 해서 이거는 그냥 이제 계산을 순서대로 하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어, 얘는 이제 뒷페이지 안 써놨네, 제가. 네. 어떤 점이 있고요. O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거기에서 R만큼 떨어진 점에 F라는 힘이 가해져요. 얘는 위치. 뭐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겠죠. 그러면 위치만큼 떨어져 있는 힘으로 인한 moment of force, 힘의 모멘트는 여기 오라는 거는 원점 O에 대해서 가해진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임의의 점 A를 놓는다고 하고 거기에 R'을 놓는다고 하면은 여기서 가해지는 모멘트는 엠에이가 되겠죠. 네. 근데 뭐 우리가 지금 원점에 대해 하고 있으니 얘는 순서 헷갈리지 마세요. 위치가 먼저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여기 그대로 오는 거고, 그러면 모멘트 크기는 구했는데 이제 모멘트를 성분 분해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모멘트도 하나의 벡터로 나오거든요. 근데 어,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모멘트라는 거는 방향이 방향 벡터가 실제 이 도는 그 문제가 아니라 회전축을 방향 벡터로 뽑아내요. 모멘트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구했을 때 이 cross product를 구하셨을 때 나오는 거는 벡터의 방향은 회전축 방향을 나타내줘요. 힘이라고 하면은 힘은 작용하는 방향이니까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모멘트는 회전축을 결과로 뽑아준다. 회전축이 걔 방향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회전축의 방향을. 이 실제로 돌고 있는 거를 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회전축 방향으로 주어졌을 때 거기에 대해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람다라는 방향 성분이 있다면은 그 성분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모멘트를 구하고 그 모멘트에 어떤 특수한 방향 성분을 분해를 하는 과정이 mixed triple product다라는 거고, 음, 네. 그 다음에 내적 조금만 더 얘기를 하자면 원래 우리가 얘 구하면은 이거잖아요. 근데 R하고 F 크기는 우리가 알겠고 그 다음에 세타는 어떻게 구해요? 얘를 구하는 게 아니라 R을 그대로 여기로 이동을 해가지고 얘를 구하는 거죠. 여기 세타를 R을 그대로 여기로 이동해서 두 벡터끼리 하는데 R에서 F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R에서 F로 가는 각도가 세타예요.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거랑 서로 세타 방향이 반대잖아요. 네, 그것도 중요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우리가 어, R에서 F까지 간다고 했을 때 음, 회전 성분이 여기 R에서 F니까 이렇게 도는 거죠. R에서 F로 이런 식으로 돌아가, 제 오른손에 내 손가락 방향을 이렇게 이쪽으로 감아가는 거고, 그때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게 회전축의 방향으로 우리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칠판 기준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 칠판의 수직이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회전축의 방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모멘트의 방향은 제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칠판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돼요. 이렇게. 그럼 실제로 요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이만큼 떨어진데 여러분들이 F만큼 힘을 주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점이 이쪽으로 돌겠죠. 그냥 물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쪽으로 돌 거 아니에요. 힘을 이렇게 줬으니까 얘가 돌죠. 그러면 그 도는 방향을 가리키는 거랑 같죠. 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했어요. 하나는 R을 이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먼저 나오는 벡터에서 나중 나오는 벡터 방향으로 감아간다 라고 우리가 네 개 손가락을 가지고 한 게 있고, 그 다음에 멀리서 봤을 때 어 그냥 물리적으로 이쪽으로 돌게 생겼는데? 라고 해서 걔를 이걸로 손가락 네 개로 방향 잡아주고 나머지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데가 회전축이다, 회전축의 방향이다 라고 해서 한 것도 결과는 똑같죠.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평행 이동을 해가지고 하는 게 좀 더 어, 원래 우리가 수학적으로 생각하는 외적의 내용에 더 가깝기 때문에 어, 그쪽으로 여러분들도 문제를 푸는 거를 강하게 추천을 합니다. 어, 그러면 삼 장도 삼 쪽도 했고요. 음, 그 다음 또 쉬었다가 가도록 할게요.